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 영어입니다. 오늘은 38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소리의 밝기는 의미합니다. 많은 에너지를 더 높은 주파수에서. 이 말은 앞문장 전체는 계산될 수 있습니다. 소리로부터 쉽게. 바이올린은 가지고 있어요. 많은 상음을 비교해서 플룻에 비해. 그리고 소리가 납니다. 더 밝게. 오보에는 더 밝아요. 클래식 기타보다. Crash cymbal은 더블 베이스보다 더 밝습니다. 이것은 명백해요. 그리고 실제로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이 밝음을. 한 가지 이유는 다음과 같아요. 그것은 밝음이죠. 이 밝음은 만듭니다. 소리를 주관적으로 더 크게. 됐나요? 소리를 더 주관적으로 크게 만든다라고 하는 이 앞문장 전체의 사실은 입니다. 일부분 또는 일환. 소리의 세기, loudness를 소리의 세기 전쟁, 그러니까 소리가 센 것의 전쟁의 일부분이에요. 현대 전자 음악과 19세기의 클래식 음악에서의 소리의 세기의 전쟁의 일부분입니다. 다시 한번요. 사람들이 밝은 것을 좋아한댔죠. 그럼 그 이유가 뭐냐? that절 전체예요. 이 밝음이 만들어요. 소리를 주관적으로 더 크게. 그럼 이 사실이 일부분이에요. 어떤 일부분? 소리의 세기의 전쟁의 일부예요. 현대의 전자 음악과 19세기의 고전 음악, 클래식 음악에서의 세기, 소리의 세기의 전쟁의 일부라는 거예요. 근데 모든 음향 기사들은 알고 있어요. that절 전체를. 만일 그들이, 이 음향 기사들이 재생을 해준다면 곡을 음악가에게, 어떤 음악가? 방금 이 곡을 녹음을 끝낸 이 음악가에게 그 곡을 재생을 해주게 되고 그 다음에 추가를 시켜요. 약간의 더 높은 주파수를 추가해주게 된다면 그 음악가는 즉시 좋아하게 될 거예요. 그 곡을 훨씬 더 많이. 하지만 이것은 단기적인 효과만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 장기적으로 사람들은 알게 돼요. 그러한 소리가 너무 밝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현명해요. 틀어주지 않는 것, 즉 재생시켜주지 않는 것, 그러한 곡을 너무 큰, 너무 많은 밝음을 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밝게, 즉 너무 크게, 너무 밝게, 너무 크게 그러한 곡을 재생해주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it takes 시간 to부정사는 한 덩어리로 정리하세요. 일반적으로 매우 오랜 시간이 걸려요. To convince 납득시키는데 음악가에게 that절 전체의 사실을. 더 적은 밝음이 도움이 된다. 그의 음악에 더 많이.
결국에는 이것을 음악가에게 설득시키는 것, 즉 납득시키는 데는 매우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애초에 뭐 하지 않아요? 이렇게 너무 밝게 이 곡을 틀어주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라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어요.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